앞에서 우리는 강화도 조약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그 후 조선은 여러 외국들과 수많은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헷갈리고 복잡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근대적 조약을 순서에 맞게 키워드 위주로 벼락치기 한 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본과 강화도 조약을 맺은 이후 미국도 조선과 수교를 하게 되고 결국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체결합니다. 이후 청나라와 조·청 상민수륙 무역장정 체결, 일본과 제물포 조약 조일 통상조약 체결, 영국, 독일, 이탈리아, 러시아, 프랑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6개 유럽 국가들과 체결한 수호 통상조약들이 있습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오늘은 조미수호 통상조약과 조·청 상민수륙 무역장정에 대해 조금 더 깊이 벼락치기 해볼게요. 먼저 미국과 체결한 조미수호 통상조약입니다. 조선과 일본이 강화도 조약을 맺은 것을 본 미국은 자신들도 조선과 수교하기 위해 일본에게 알선을 요청하지만 일본이 소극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청나라를 통해 조선에 접근을 하기 시작하는데 청은 당시 조선에 영향을 끼치고 있었던 러시아와 일본 세력을 견제하고 조선에 대한 종주권을 국제적으로 승인받기 위해 미국과 조선의 조약을 알선했습니다. 그 무렵 조선 내부에서도 청나라 외교관인 황준헌이 작성한 조선 책략이 유포되면서 미국과 수교 필요성이 대두됩니다. 결국 청나라의 알선으로 미국과 조선과의 조약이 체결되었고 이는 곧 서양과 체결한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 되었습니다. 조약의 주요 내용은 치외법권, 통상조약을 맺은 상대국에게 지금까지 가장 좋은 조건을 부여한 국가와 동등한 대우를 자동으로 부여하는 최혜국 대우 인정, 국제 분쟁 발발 시 미국이 개입하여 조선의 안보를 보장한다는 내용의 거중조정, 낮은 세율의 관세 조항 규정 등이 있습니다. 이후 조선은 미국의 사절단으로 보빙사를 파견합니다. 참고로 이 조약의 체결을 진행한 사람은 미국의 군인이자 외교관인 슈펠트, 청나라 사신 마건충과 정여창, 조선의 관료 신헌과 김홍집입니다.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에는 이 이름들이 나열된 조미수호 통상조약에 대한 문제가 출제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다음은 청나라와 체결한 조·청 상민수륙 무역장정입니다. 1882년 조선에서는 기존의 구식군인들이 신식군대에 비해 차별을 받고 녹복미를 지급받지 못하는 문제로 봉기를 일으키는 임오군란이 발생합니다. 이 봉기에서 구식군인들은 일본 공사관과 궁궐을 습격하게 되죠. 이에 당황한 조선 조정은 이 봉기를 진압하기 위해 청나라에게 파병을 요청하는데 청나라는 이를 빌미로 군대를 조선에 상주시키고 내정 간섭을 본격화합니다. 청은 조선에 대한 경제 침투 강화, 일본에 대한 견제를 목적으로 조·청 상민수륙 무역장정을 체결하는데 주요 내용으로는 조선이 청의 속방임을 명시, 청상인의 내륙 진출 허용, 청상인이 양화진의 점포를 개설할 권리를 처음으로 보장하는 내용 등이 있습니다. 이 조약으로 인해 청상인과 일본 상인 간의 조선을 놓고 무역 경쟁이 심화되었으며 객주, 여각, 보부상 등의 활동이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오늘은 조선이 맺은 근대적 조약의 순서와 관련 키워드를 간단하게 알아보고 미국, 중국과 맺은 두 개의 조약에 대해 집중적으로 공부했는데요. 근대 조약과 관련된 문제들은 이런 사료가 지문으로 등장하고 당시 국내외 상황이 어떠했는지 묻는 유형으로 출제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당황할 필요 없이 지문의 핵심을 찾아내 오늘 공부한 조약들의 키워드와 연결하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벼락치기 끝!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 에듀윌, 주택관리사 합격 역시 에듀윌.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 공무원도 자격증도 에듀윌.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